안녕하세요. 관상업 같이 하시죠. 오늘은 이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의 관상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나름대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사람을 볼 때 사람한테 느끼는 에너지가 있죠. 기운이 있죠. 그걸 갖고 관상을 평하면 굉장히 잘 맞습니다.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사람이나 동물이나 사물한테는 에너지라는 게 있습니다. 기운이죠. 이게 뿜어져 나옵니다. 그 기운 갖고 사람이나 동물이나 사물을 살펴보는 게 굉장히 정확한 겁니다. 여러분도 살면서 많이 느낄 것입니다. 우리가 쉽게 말하면 첫인상이라고 하죠. 누구를 만났을 때 이 사람한테 느끼는 그 기운, 느낌, 에너지 이런 게 이 사람하고 지내다 보면 거의 맞죠. 100%는 아니어도 한 7, 80%는 맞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변수라는 게 있죠. 왜 그런가 하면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사람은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 나머지 변수가 반드시 생기는 것입니다. 한결같은 사람은 찾아보기 굉장히 어렵죠. 그런 사람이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의 사람이라고 감히 제가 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의 에너지 기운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 번 말씀을 드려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느껴지는 에너지 기운을 한번 살펴보십시오. 저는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. 속되고 세속적이고 탁하다. 물론 사진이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사진을 좀 찾아봤지만 사진이 이거 말고 다른 사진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걸 준비했는데 좀 흐리지만 이 사람은 세속적이고 좀 탁한 그런 관상입니다. 세속적이라는 것은 흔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탁하다는 것은 기운 에너지가 탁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고환지상, 고독해 보이고 쓸쓸해 보이는 그런 관상입니다. 이걸로 이 사람을 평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사람은 일생 불행한 사람입니다.
이게 바로 관상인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볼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중에 다른 부위는 말씀 안 드려도 요 부위 있죠? 여기는 산근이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. 산의 뿌리라는 것이죠. 코가 중앙토산이라고 합니다. 왜 중앙토산이면 가운데 있죠? 중심에 있습니다. 그리고 코는 살이 많죠. 뼈를 잘 감싸고 있습니다. 흙을 뜻합니다. 코가. 그래서 중앙토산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중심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뜻합니다. 그리고 이 산근은 이 산의 뿌리라고 하죠. 눈과 눈 사이. 이 부위가 너무 깊다. 그래서 이 이마하고 코가 단절된 듯한 느낌, 딱 끊어진 듯한 느낌이 들게 되면 관상학적으로 굉장히 좋지 못합니다. 왜 그러면 기운이란 것은 이마는 하늘입니다. 하늘에서 기운이 이렇게 내려오죠. 내려와가지고 이 턱, 입은 바다기 때문에 바다에 이 때문에 입으로 모이죠. 이 기운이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마에서 코까지 이 기운이 쭉 뻗어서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에 끊기는 거죠. 여기에 고입니다. 물이 고이면 썩죠. 이러한 이치로 이 산근이 푹 꺼진 듯한 사람은 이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. 일생을 살면서 큰 어려움을 꼭 겪게 됩니다. 그게 일이라든지 일상의 문제, 건강 이런 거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소송이라든지 관재수도 있을 수가 있고요. 어쨌든 좋지 못한 것입니다. 이 사람이 그렇죠? 푹 꺼진 듯한 느낌이 들죠. 이래서 좋지 못하다고 하십니다. 그렇다고 다른 부위가 썩 좋은 것도 아니죠. 눈도 그렇고 코도 그렇고. 그래서 이 사람은 상 자체가 좋지 못합니다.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살펴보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